안녕하세요. Magic RUN 채널입니다. 서브엘리트 마라톤 훈련 계획에 대한 정량적 분석에 관한 논문 자료를 가지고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세상에 정말 수많은 마라톤 훈련 계획들이 있잖아요. 도대체 뭐가 맞는지, 어떤 걸 따라야 할지 정말 헷갈릴 때가 많죠. 오늘은 그냥 감으로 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무려 구십이 개나 되는 실제 훈련 계획을 데이터로 탈탈 털어서 그 속에 숨어있는 진짜 성공 공식을 한번 파헤쳐보려고 합니다. 이 마라톤 훈련이라는 게 말이죠. 사실은 아주 오래된 논쟁거리가 하나 있어요. 경험에서 나온 지혜, 그리고 또 한편에는 연구실에서 나오는 과학적인 원칙. 이 둘 사이에 항상 좀 거리가 있다는 거죠. 바로 그 경험과 과학 사이의 간극을 데이터로 메꿔보자는 거죠. 성공한 사람들은 과연 실제로 어떻게 훈련하고 있는지 객관적인 숫자로 한번 들여다보는 거예요. 이 구십이 개나 되는 계획을 도대체 어떻게 분석했는지 그 방법부터 볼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찾아낸 훈련량과 강도의 비밀스러운 패턴을 한번 짚어볼 겁니다. 이어서 정말 놀랍게도 모든 계획이 동의한 딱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거든요. 그것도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핵심 결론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제일 먼저 이 방대한 데이터를 어떻게 믿을 만한 정보로 만들었는지 그 분석 방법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첫 번째, 인터넷이나 책에 공개된 십이 주짜리 마라톤 훈련 계획 구십이 개를 싹 긁어 모았어요. 두 번째, 각 계획에 나와 있는 모든 훈련 내용을 거리 기준으로 통일시켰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훈련 기간 중에 가장 많이 달린 주, 즉 피크 위크의 주행거리를 기준으로 세 개의 그룹으로 딱 나눴습니다. 피크 때 주간 훈련량이 육십오 킬로미터가 안 되는 저강도 그룹, 육십오에서 구십 킬로미터 사이를 달리는 중강도 그룹, 그리고 구십 킬로미터를 훌쩍 넘기는 고강도 그룹. 앞으로 나오는 모든 분석은 바로 이 세 그룹을 서로 비교하면서 진행될 거니까요. 잘 기억해 주세요. 좋습니다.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분석 결과를 한번 파헤쳐 보죠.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궁금한 질문부터 시작해 볼까요? 이 훈련 계획들, 대체 우리한테 얼마나 많이 달리라고 하는 걸까요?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 그룹 간의 차이가 정말 어마어마하죠? 십이 주 동안의 평균 주행거리를 보니까요. 고강도 그룹은 무려 백팔 킬로미터에 가까운데 저강도 그룹은 약 사십삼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이게 거의 두 배 반 차이거든요. 그러니까 각 그룹이 완전히 다른 수준의 훈련을 하고 있다는 걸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정말 재밌는 건요. 이렇게 훈련량 차이는 커도 전체적인 흐름은 놀라울 만큼 똑같다는 거예요. 모든 그룹이 처음엔 점진적으로 훈련량을 늘리는 빌드업 기간을 거치고요. 정점을 딱 찍고 나면 대회 전 삼 주에서 사 주 동안 훈련량을 확 줄이는 테이퍼링을 하더라고요. 여기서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저강도 그룹이 매주 평균 구 퍼센트씩 훈련량을 늘렸는데 이건 비율로만 따지면 가장 공격적으로 훈련량을 쌓아갔다는 뜻이기도 해요. 훈련의 정점을 언제 찍는지, 즉 피크 위크 시점도 그룹별로 차이가 좀 있었어요. 훈련량이 가장 많은 고강도 그룹은 대회 사 점 사 주 전에 피크를 찍고 좀 더 길게 회복 시간을 갖는 반면에 저강도 그룹은 삼 점 육 주 전까지 훈련량을 쭉 끌어올리고 상대적으로 짧게 테이퍼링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는 훈련의 양에 대해 이야기했으니까 이제 훈련의 질, 즉 강도로 넘어가 볼게요. 훈련 강도를 이야기하려면 이 다섯 가지 존 개념을 먼저 알아야 하는데요. 간단해요. 존 원은 아주 가벼운 회복 달리기, 존 투는 우리가 흔히 하는 장거리 달리기, 존 쓰리는 실제 마라톤 뛸 때의 페이스, 그리고 존 포와 파이브는 그것보다 훨씬 더 숨차고 힘든 고강도 훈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정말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구십이 개의 계획이 전부 정말 예외 없이 이 피라미드형 훈련 철학을 따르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전체 훈련의 약 팔십 퍼센트는 아주 편안한 저강도, 즉 존 원과 존 투로 채우고요. 한 십오 퍼센트 정도만 적당한 강도인 존 쓰리로, 그리고 진짜 빡센 고강도 훈련은 딱 오 퍼센트만 한다는 거죠. 한마디로 느리게 그리고 많이 달리는 게 정석이라는 게 여기서 그냥 딱 드러나는 겁니다. 그래서 핵심은 이겁니다. 주간 훈련량도 두 배 넘게 차이 나는 등 정말 다른 점이 많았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거의 모든 훈련 계획이 만장일치로 이건 이렇게 해야 해 라고 동의한 게 딱 한 가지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세요. 일주일에 사십 킬로미터 남짓 뛰는 사람과 백 킬로미터 넘게 뛰는 사람이 똑같이 동의한 최장거리 훈련. 과연 몇 킬로미터였을까요?
정답은 바로 삼십에서 삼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진짜 신기하죠? 여기 한번 보세요. 훈련량이 제일 많은 고강도 그룹은 삼십이 점 이 킬로미터, 중간 그룹은 삼십일 점 이 킬로미터, 심지어 훈련량이 가장 적은 저강도 그룹조차 이십구 점 칠 킬로미터. 거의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이 삼십, 삼십이 킬로미터라는 거리가 아마추어 마라톤 훈련에서는 거의 국룰 같은 거죠.
심리적으로도 또 몸으로도 아, 이 정도는 뛰어봐야 마라톤 뛸 준비가 됐구나 하고 느끼는 그런 핵심적인 기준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바로 이런 데이터 기반의 훈련 팁, 정말 유용하지 않나요? 만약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Magic RUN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앞으로 더 유용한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섹션으로 넘어가서 이 모든 분석이 우리에게 어떤 강력한 결론을 주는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분석한 이 계획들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감을 잡기 위해서 진짜 프로들, 엘리트 선수들과 한번 비교해 볼게요. 뭐 당연히 엘리트 선수들은 주간 훈련량부터가 차원이 다르죠. 최장거리 훈련도 더 길고요. 특히 테이퍼링을 보면 대회 직전 칠 일에서 십 일 정도로 아주 짧고 굵게 진행하는 게 눈에 띄네요. 자, 오늘 내용의 핵심을 딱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훈련량에 따라서는 계획들이 완전히 다른 길을 간다. 하지만 둘째, 강도 배분은 모두가 팔십, 십오, 오라는 피라미드형을 따르더라. 셋째, 가장 놀라웠던 것, 최장거리 훈련은 삼십, 삼십이 킬로미터라는 강력한 합의가 있었다. 넷째, 훈련량 증가율은 의외로 저강도 그룹이 더 공격적이었다는 역설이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삼, 사 주간의 테이퍼링은 모두가 따르는 표준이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 아, 그리고 이번 분석을 하면서 또 한 가지 문제점도 발견했어요. 예를 들어 템포 런이라는 똑같은 용어인데 어떤 계획에서는 이걸 존 삼 강도로, 다른 계획에서는 존 사 강도로 설명하는 거예요. 용어의 기준이 제각각이라는 거죠. 이게 러너들한테는 엄청난 혼란을 줄 수 있거든요. 앞으로 더 나은 훈련을 위해서는 이런 용어부터 명확하게 통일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게 오늘 분석이 우리에게 주는 최종적인 메시지예요. 코치들의 주관적인 경험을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명확한 데이터 기반의 언어로 바꾸고 그걸 표준화할 때 비로소 더 많은 러너들이 자신의 잠재력을 폭발시킬 수 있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따르고 있는 그 훈련 계획, 혹시 막연한 감과 경험에 더 의존하고 있나요? 아니면 오늘 우리가 본 것처럼 데이터와 원칙에 더 가깝나요? 한 번쯤 진지하게 고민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